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니 고니예요.
우리 선이 전이에요.
오늘은 젤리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젤리 먹방을 입니다.
먼저 시연이 뭘 먹을 거야? 먼저
봐봐요. 이거.
오빠는 이거. 시연이는 여기 안에
야?
여기에는 하트 젤리랑
시연이가
이건 이런 젤리가 있고
이건 내 거.
보여줘, 시연아. 무슨 젤리 있나? 꺼내봐 또.
하트
응.
제 계란 코도의 바지.
보여줘. 꺼내서.
봐봐, 있잖아.
<laughs> 하나씩 보여줘.
이렇게 있습니다.
시윤이는?
여기는 계란맛, 여기는 내.
저는 이거요.
응.
이거는 또 이렇게
시연이 먼저 먹을까? 일로 와봐. 젤리 ASMR. 먹어봐. 자, 그 다음에.
이건 또 이렇게 먹어줘야지.
응. 이가 빠졌는데 잘 먹네요. 맛있어? 소리 잘 들린다.
이빨가 다 빠졌는데.
또 시연이는 또 뭐 먹을 거예요?
이때까지. 예.
계란. 보여줘. 어떻게 생겼나?
계란은 하얀색은 뭔가 마시멜로처럼 살을 넣고 위에는 그냥 젤리예요.
보여줘요. 이렇게. 먹어봐요.
마야마양.
말랑말랑.
맞지?
맛이 이상해요?
인생이에요.
근데 시연이가 좋아하잖아, 계란 젤리는.
보세요. 이게 바지.
반지도 있어? 반지 껴보세요. 우와, 우와, 이쁘다. 반지 젤리. 우와, 시연이 좋겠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렌지 맛.
오렌지 맛, 오렌지 젤리. 맛있게 드세요. 엄마 아빠한테 어떻게 해야 돼?
나중에 또 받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거 보니 시연이 유튜브였습니다.
왜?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또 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